안녕하세요. underkg.com F77입니다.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해외판이랑 국내판이랑 뭐가 달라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아요. 물론 기계마다 다르긴 한데 제일 많이 쓰시는 갤럭시를 기준으로 설명해 드릴게요. 제일 눈에 띄게 차이가 나는 건 역시 내장 앱이 있겠어요. 국내에 나오는 거는 특히 고급형 같은 경우에는 완전 언락판이 없어요. 그래서 어떤 걸 사시든지 무약정으로 사도 통신사 앱들이 있기 마련이죠. 요즘은 이제 그게 법으로 정해져 가지고 다 지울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대부분 끌 수 있는데, 그래도 남아있는 것들이 몇 개 있긴 하죠. 왼쪽은 앱들이 몇 개 있고 오른쪽에 완전 해외판 언락은 그 bloatware라고 부르는 그런 쓸데없는 앱들이 덜하다는 걸 볼 수 있어요. 물론 이건 케이스마다 다르기는 해요. 해외판을 사셨어도 통신사를 통했으면 당연히 앱들이 남아있겠죠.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생각하는 거는 국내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삼성이나 LG는 듀얼심 모델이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심카드 슬롯을 보면은 심카드 하나, microSD 카드 하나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하지만 해외폰의 경우에는 듀얼심 모델이 완전 플래그십 갤럭시 노트 8 같은 모델에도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심카드 슬롯을 보면은 거의 똑같이 생겼지만 얘는 microSD 카드라고 밖에 안 써있는데 얘는 심2나 microSD를 끼우세요 라고 돼 있고, 이쪽에 microSD처럼 생겼지만 구멍이 조금 더 심카드까지 들어갈 수 있게 조금 더 파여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심카드 두 개를 쓸 수 있다. 일단은 전화번호가 두 개가 되죠. 그래서 뭐 업무용으로 전화번호를 심카드를 두 개를 쓴다든지, 아니면 하나는 데이터, 하나는 뭐 전화로 쓰신다든지, 아니면 뭐 여행이나 출장을 가셨을 때 그 현지 로컬 심을 하나 끼우시고 하나는 로밍용으로 문자나 전화 오는 거를 볼 수 있다든지 뭐 그런 장점인데 그 얘기는 나중에 더 하도록 하고, 여하튼 듀얼 심 모델이 존재해요. 그렇다면 무조건 해외판이 이득인가요? 라고 하면은 사양이 미세하게 다를 때도 있어요. 특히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북미나 중국용으로 나가는 거, 대부분 중화권 같이 나가는데 그쪽으로 나가는 건 스냅드래곤이 달려있고 국내에 판매하는 거는 엑시노스가 달려있고, 사실 엑시노스가 글로벌이기는 해요. 근데 사실 쓰면서 제일 크게 와닿을 만한 거는 해외판을 구매하시면 국내에서 삼성페이가 안 돼요. 삼성페이는 그 구매한 국가의 삼성페이만 되기 때문에 삼성페이를 지원하는 모델이라고 하더라도 이거는 유럽판이거든요. 유럽에서만 지원을 해요. 마찬가지로 국내용 모델도 해외로 들고 나가면 로컬 그 현지 삼성페이를 사용할 수 없다는 거예요. 사실 사용하면서 생활에서 제일 차이를 느끼실 만한 거는 셔터음이라고 볼 수도 있겠어요. 국내판은 아시다시피 어디서 뭘 하든지 셔터음이 나죠. 무음 모드를 들어가도. 해외판의 경우에는 셔터음을 끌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는 나게 돼 있지만 무음 모드로 들어가면은, 무음 모드나 진동 모드로 들어가면 이렇게 촬영을 해도 스크린샷을 찍어도 셔터음이 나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죠. 물론 해외판이라고 다 그런 건 아니고 일본판은 셔터음이 나요. 그 우리나라 셔터음을 일본에서 배운 거기 때문에 나고, 해외판의 경우에도 심카드에 따라서 그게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넥서스나 픽셀 같은 거는 국내 심카드를 끼우면 셔터음이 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그건 기계마다 달라요. 일단 오늘 설명드리는 삼성 기계의 경우에는 LG도 아마 그걸 가리진 않을 거예요. 셔터음이 안 난다. 아이폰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AS는 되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돼요. 삼성, LG 전국 서비스센터에서 접수는 가능한데 수리가 그 자리에서 되지는 않아요. 삼성 경우에는 구미에 보내요. 짧으면 2주, 길게 걸리면 저는 6개월까지도 <laughs> 걸려봤어요. 그건 뭐 좀 사정이 있었는데 여하튼 그렇기 때문에 AS적인 측면에서 좀 불편하다는 점이 있겠습니다. 아이폰은 국내에서 리퍼도 바로 되는데 그거는 모델명이 똑같아야 돼요. 미국 경우에는 티모바일 거, 일본은 요즘은 아예 바뀌어버렸고 그런 식으로 모델명이 똑같으면 warranty 적용이 된다. 이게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싶은데 되게 항목이 많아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이 정도로만 아주 필수적인 것만 정리를 해드린 거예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국내판과 해외판, 해외에서 구매하면 국내에서 수리는 어떻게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해 드렸어요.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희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트위터, 구글플러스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끝.